꿈꾸는 청년의 세상 이야기, 용스TV.
샤워를 하고 기차 타러 갔습니다. 예약을 해야 되는데 전부 다 매진이더라고요. 그래서 당일날 기차역에 가서 표를 확인해 보니까 입석이 있었습니다. 한 세 정거장까지인가요? 서서 가다가 겨우 자리가 나서 그 입구 칸에 창문 쪽가에 창가 쪽에 앉아서 갈 수가 있었습니다. 앉아서 갈 수 있으니까 다행이라고 생각을 했지만, 그런데 거의 2시간여 가량을 그렇게 차가운 맨바닥에서 앉아 가려니까 엉덩이가 점점 아파오고 또 다리에 쥐도 났습니다. 여러분은 입석 기차를 타본 경험이 있으신가요?